이제부터 선불 유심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모바일이나 피씨 모드 가능하며 검색창에 성소선불폰을 입력하여 접속해주세요. 하단의 더보기란이나 댓글에도 첨부해 두었습니다. 첫 화면에 개통하기를 찾아 클릭합니다. 케이티망과 LG망 중에서 원하시는 통신망을 선택해주세요. 간편 앱을 선택하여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기존의 미납 연체 상태에서도 인증 앱은 유효하니 진행해보세요. 가입 유형과 유심 정보를 차례대로 선택하시고 유심 번호 보는 방법도 확인해주세요. 헷갈리실 땐 카톡이나 문의처로 말씀해 주시고요. 요금제는 내 사용 패턴에 맞게 적절하게 고르실 수 있습니다. 미납이 있을 땐 기존 번호를 사용할 수 없으니 새 번호를 골라주세요. 모든 정보를 입력하셨다면 개통 가능 여부와 함께 개통 신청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고 개통이 완료되었다면 요금을 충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충전하고 사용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설치 후 개통 번호를 입력하시면 잔액 조회, 충전 가상계좌 등을 활용하실 수 있으니 꼭 설치해주세요. 지금까지 선불폰 개통과 요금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대리점을 방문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시간도 절약하고 합리적인 통신 소비해보세요. 감사합니다.